자, 안녕하세요. 레시피코리아의 손용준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우리 스카시 수육 칼국수 이곳에서 시작되다 스카시 붙이는 작업을 진행을 했었고요. 오늘은 포스터 작업, 그러니까 유표지에 프린트를 인쇄를 해서 이렇게 포스터를 붙이는 작업을 진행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실제 여기 업주께서 이렇게 프린트를 진행을 하긴 하셨는데, 사실은 이게 프린트만 진행하시고 이게 벽에 바로 이렇게 붙인 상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벽에 지금 이렇게 상태가 지금 우둘둘한 상태에서 이 포스터를 붙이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렇게 잘 떨어지고, 그리고 벽 측면에서 봤을 때 매끄럽고 좋지가 못해요. 그래서 이번 작업은 포스터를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포멕스라고 하는, 그러니까 플라스틱 판넬 쪽에 붙여서 조금 더 매끄럽게 그리고 조금 더 품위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포멕스라는 것입니다. 이게 아크릴하고 조금 달라요. 아크릴보다 무게는 훨씬 가볍고 가격도 쌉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3T, 3mm 두께 정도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얇은 거는 1T나 2T, 그러니까 1mm, 2mm도 있고 두꺼운 건 5mm 이상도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뭐 여기 광고판에 보통 이제 이런 프린트 작업을 할 때는 3mm 이하, 뭐 2mm도 괜찮아요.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서 저희들이 오늘 그 다보라고 하는 것, 그런 거를 지금 부착을 해서 조금 더 이쁘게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POP를 포스터를 붙여놨는데 저 포스터를 떼어 가지고 다시 그 포멕스에 작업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포스터 뒷면에 그 접착력이기 때문에 이게 잘못 붙이게 되면 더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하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포스터를 붙이고 어떻게 하면 좀 말끔하게 포멕스에 포스터를 붙일 수 있는가, 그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터가 접착력이 뒤편에 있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붙이게 되면 다음에 잘못 붙였을 경우에는 다시 재작업이 힘들어요. 그래서 미리 포멕스 쪽에 물을 이렇게 뿌려 놓습니다. 뿌려 놓게 되면 나중에 떨어지더라도, 잘못 붙이더라도 다시 이렇게 복구가 가능합니다. 물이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나서 저 뒤편에도 이렇게 똑같이 포멕스 쪽에 바른 거하고 똑같이 이렇게 물을 뿌려줍니다. 왜냐하면 한 곳에만 뿌리면 이 접착력이 강하기 때문에 나중에 다시 들어붙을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포멕스를 붙이게 했는데 이쪽에 약간 핀트는 맞지 않네요. 이게 처음부터 나와서 붙이고 나서 이렇게 자르게 되면 핀트가 맞는데 지금처럼 서로 다르게 만들어 놓고 나중에 하면 이렇게 조금씩 남게 됩니다. 하여튼 붙이긴 붙였습니다. 붙이면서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중요한 부분, 물 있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거를 해가면서 중간에서 처음에는 이렇게 테두리로 하고 나중에 우두두한 부분은 이런 걸 이용해서 이게 썬팅지를 바를 때, 차에서 썬팅지를 바를 때 사용하는 플라스틱 도구인데, 이거 말고 집에서 자나 플라스틱 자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쇠자 같은 걸 이용하시게 되면 이게 표면에 상처가 나니까 플라스틱을 꼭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보면 표면이 우두두해요. 이 우두두한 이유가 조금 전에 이렇게 접착력을 조금 상쇄시키기 위해서 뿌리는 물 때문이거든요. 이거를 제대로 하려면 물을, 속 내부에 있는 물을 이렇게 제거해 주면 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조금씩 남아있는 물들이 나오면서 기포가 이렇게 빠지는 거. 기포 한번 보세요. 기포. 기포 이렇게 보이죠? 이게 기포가 아니고 사실은 안에 들어있는 물입니다. 물을 이렇게 이렇게 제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둘두둘한 부분을 이렇게 제거를 하시게 되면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표면이 맑아지는데요. 사실 이렇게 우둘두둘해도 나중에 놔두시면 물이 자연적으로 증발이 되기 때문에 나중에 또 기포만 보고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건 다보입니다. 이게 조금 전에 이렇게 포멕스에 붙인 걸 물로 이렇게 다 빼고 뒤편에 물을 빼고 이제 벽에 붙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보까지 다 설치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원래 다보라는 거는 표면에 한 번 더 이렇게 한 1cm 정도 다보의 위치만큼 올리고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는데, 사실 여기가 지금 사람이 앉는 자리다 보니까 더 높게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다보를 바로 즉석에서 바로 붙이는 형태로 그렇게 설치했습니다.